여기는 자, 이연동이에요. 이연동. 식물 재배는 겨울이 끝이 아니에요. 폭발점은 봄, 여름이야. 봄, 여름. 자, 그렇기 때문에 봄, 여름에 대한 이제 이 온도지, 그것도 생각해야 돼. 자, 아직 안 뚫었고. 아따, 열어놨구나. 그렇네. 그렇네. 요즘은 지온이 받쳐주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뭐 크게 문제는 안 되지만, 자, 7년, 10년 전에는 지온이 안 좋았어. 그래, 겨울에 이렇게 해놓으면, 지하부 냉해가 오지. 근데 요즘은 안 그래, 요즘은. 그래, 어떻게 보면 농사 짓기가 많이 좋아졌지. 뿌리에 이제 온도에 대한 영역이 풀렸으니까. 그만큼 뿌리가 자생할 수 있는 환경이 바뀌었다는 거니까. 자, 하지만 여전히 지상부는 다르다. 왜? 겨울은 해가 짧다, 바람이 분다, 눈이 온다, 흐리다, 이런 일조의 문제가 오니까. 그죠? 그런 걸 다 생각해야 돼. 어휴, 춥다. <laughs> 추워, 추워. 자, 환경을 어떻게 이제 컨트롤 할지도 생각해봐요. 이상입니다. 저 멀리 가볼까?